수요가 회복돼야 되는데 이미 화학 업종들에 대해서는 화학에 대한 수요에 대한 기대감은 높지 않다. 근데 공급은 계속 줄고 있다. 매출 증가율과 이익 증가율이 둔화되는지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근데 아직은 둔화되고 있는 추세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너무 감사하게 훈훈한 주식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네, 본업은 계속 강조드리지만 저는 전업 트레이더고요. 어, 매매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된 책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네, 최근 근황이시고요.
<laughs> 네.
그러면은 그 책은 언제쯤 나오시는 거예요?
정말 빠르면 구월 초에는 나오지 않을까.
어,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저 이 더 일찍 나오면 좋겠는데 가을을 시작하시면서 딱 나오게 되셨으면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네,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너무 읽어보고 싶고 그때 또 나오시면은 책 소개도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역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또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그 코스피가 이천육백을 넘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코스닥도 흐름이 좋은데 많은 분들이 사실 연초에 예상하는 건 상저하고였잖아요.
네네.
근데 흐름이 이렇게 좋은데 요즘 증시 좀 어떻게 보고 있으세요?
네. 일단 뭐 반도체에 좀 편중되긴 한데 외국인하고 기관이 진짜 재미난 게 외국인이 한 삼 년 동안 거의 오십 조 넘게 팔다가 그러니까 대형주 위주로, 대형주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뭐 아이티의 어, 반도체의 삼성전자, 그 다음에 하이닉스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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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삼성전자만 최근에 조금 주춤하긴 한데 육 조 정도 매수를 했고요. 하이닉스를 한 일조 오천억 정도? 한 일 점 오 정도, 일 점 오조 정도 매수한 거 보니까 반도체를 엄청 좋아하는 것 같고, 수급상으로도 사실은, 어, 이게 업종으로 분산이 돼야 되는데 업종으로 분산은 안 되고 좀 특정 섹터에 몰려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 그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슈 중에 가장 조금 주식의 부정적인 게 금리잖아요.
음. 음. 아. 아. 네.
물론 이제 이게 잠정적으로 동결하고 두 번 더 올리겠다고는 했지만, 그게 두 번 더 올리려면 사실 뭐 물가가 뭐 엄청나게 안 잡혀서 다시 인플레가 다시 심해지거나 아니면 뭐 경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경기에 대한 방향성이 확실하게 잡히거나 해야 되는데, 그러기는 좀 쉽지 않을까, 쉽지 않을 것 같고, 아마 상황 보겠다고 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상황 보고 금리 어, 더 올리면 아마 한 번 정도 더 올리지 않을까.
네.
뭐 금리 예측하는 게 사실 무의미하고요.
네.
그래서 주가에 가장 부담이 됐던 거는 이제 금리인데, 이제 금리라는 변수가 없어졌잖아요.
네.
그러면 금리가 없어지면 역시나 성장주가 힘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래서 성장주 관련돼서는 사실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반도체보다는 이차전지가 아무래도 숫자가 더 찍히니까 성장주 관점에서 유리하고, 그리고 최근에 이차전지 외에도 지금 엔터가 좋잖아요.
음. 네. 네. 네.
엔터 엄청 좋고요. 소리 소문 없이 그 뭐죠? 어, 헬스케어도 좋아요.
음.
의료기기 쪽, 의료기기 쪽도 좋고, 그리고 또 의외로 바, 사람들 반응은 별로 없지만 한번 살짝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 전력기기 해가지고요. 왜 배전반, 그 다음에 변압기, 네, 요런 쪽 있잖아요.
음. 네.
요런 쪽에 아주 뭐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효성중공업 뭐 이런 회사들 지금 엘에스 일렉트릭 다 신고가예요, 사실.
음. 와.
네. 그래서 기계 쪽도 상당히 소위 말하는 인프라 투자 관련된 쪽은 굉장히 좀 업황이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반대로 또 업종 네이버 카카오는 상당히 부진하죠.
음.
네이버 카카오는 어 지금 에이아이 관련돼서 오히려 플랫폼이 좀 위협을 받고 있다, 그런 그 업계 이슈로 돌아가는 게 있고, 네이버 플랫폼이 잘 되려면 결국은 이제 광고 쪽에 매출이 잘 나와야 되는데 광고 쪽이 아무래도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를 영향을 받고 있고요.
음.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업종 중에 하나는 화학이에요.
네.
화학이, 화학은 철저하게 경기 민감제인데요. 어, 사이클을 돌죠. 근데 사이클을 돌면 철저하게 이제 그 무슨 말이냐, 수요와 공급에 따라 움직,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사실 수요와 공급에 따라 움직이는데, 어, 수요보다는 공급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삼 년 동안 공급을 늘려놓은 거예요, 중국이.
네.
삼 년 동안 늘려놨는데, 그러면 이 공급을 없애려면은 수요에서, 수요가 뒷받침돼서 수요가 올라와야지 뭐 재고가 줄어서 공급이 줄 거 아니에요. 근데 수요가 전혀 줄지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계속 뭐 수요를 계속 얘기를 하는데, 그 중국에서 기대한 reopening 관련된 수요가 그렇게 올라오지 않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화학업체들은 공급만 늘어난 상태에서 수요가 없으니까 가격이 계속 빠졌어요, 제품 가격이.
음.
그래서 요 대표적인 화학 그 관련된 핵심은 이씨씨하고 엔씨씨 요거의 스프레드거든요. 스프레드가 어 제품의 판매 가격이랑 원재료 가격의 차이인데 이게 계속 빠지다가 최근에는 그래도 바닥권에서 좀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 이유는 수요가 엄청나게 회복됐다기보다는 공급이 급격하게 줄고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중국에 대한 reopening에 대한 기대감이 있을 거라고 해서 reopening 기대감은 화장품이나 여러 기타 뭐 항공, 뭐 유통, 면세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중국 reopening 기대감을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게 화학이거든요.
네.
우리 가장 화학 제품의 대표적인 게 플라스틱이잖아요. 플라스틱이 사십 퍼센트를 화학이 쓰는데, 아, 중국이 쓰는데 중국에 대한 reopening 수요가 전혀 없다 보니까 수요가 완전히 꺾였는데, 하반기에는 중국에서 이게 모두 영향을 받냐면 철강도 영향을 받거든요.
네.
이제 금리를 뭐 중국에서 이제 지방 정부에서 이제 금리를 인하하겠다고 밝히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대출 관련된 규제도 완화하겠다고 했고요.
네.
그리고 이 소위 말한 중국도 대대적으로 지금 인프라 투자에 대한 얘기가 계속 있어요. 그러니까 구경제 때만큼 강력한 인프라 투자는 아니지만 신경제에서도 인프라 투자 늦추지 않겠다. 이거는 중국도 해당되고요. 북미도 해당되거든요. 그러면 이 인프라 투자하면은 가장 일선에서 수혜를 받는 건 아까 말씀드린 뭐 변압기, 뭐 건설기계, 중장비 기계가 수혜를 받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수혜를 받는 게 화학업종이거든요. 그러니까 화학의 이 소위 말하는 그 건자재 관련된 뭐 피브이씨라든지 뭐 피피, 폴리프로필렌, 그 다음에 폴리에틸렌 이런 거는 다 건자재로도 많이 쓰이거든요.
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아이티 가전 수요도 다 그렇게 얘기는 해요. 야, 코로나 때 살 만큼 다 샀잖아. 그 살 만큼 다 샀다고 얘기하는 게 벌써 삼 년이 지났어요. 그러니까 가전 수요도 어, 최소한 플랫하게, 그러니까 막 엄청나게 막 가전 수요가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폭풍 성장 안 해도 현재 수준보다 조금만 나아져도, 왜냐하면 현재 수, 수요보다 조금만 나아진다는 게 뭘로 나오냐면요, 아이티 부품업체들 지금 주가 좋거든요.
음. 네.
그걸로 지금 선반영이 되고 있어요. 그럼 아이티 부품 뭘로 만드냐? 반도체만 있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화학 베이스에 이 기초 석유화학 제품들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아이티 가전 수요 조금만 회복되고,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건 이 화학 제품들이 만드는 소재는요, 신재생에 많이 들어갑니다. 태양광이 있고요. 뭐 기타 풍력에도 있고요. 그죠? 그리고 뭐 의류에도 들어가고요. 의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의료기기에도 있고요. 화학은 엄청나게 광범위한 베이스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화학 바닥 밑에 지하실이 있는 줄 알고 지하실 갔다가 지하실에서 지금 바닥으로 올라오고 있다. <laughs> 그러려면 수요가 회복돼야 되는데 이미 화학 업종들에 대해서는 화학에 대한 수요에 대한 기대감은 높지 않다. 근데 공급은 계속 줄고 있다. 중국이 네, 딱 핵심은 늘어나는 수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이씨씨하고 엔씨씨, 이씨씨에 대한 수요가 약 오백만 톤 정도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고, 고, 공급은 천만 톤 정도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딱 현 시점에서 이 수요는 오백만 톤인데 공급은 천만 톤인데, 아 그러면은 아, 두 배 수요가 부족하잖아. 딱 이렇게 숫자로만 보면 그런데요. 공급이 이 천만 톤에서 더 늘어나지 않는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과거 이천만 톤, 삼천만 톤 늘어나다가 그 공급이 늘어나는 갭이 엄청나게 줄었다는 거고요. 수요의 이 오백만 톤은 중국에 대한 reopening, 중국 하반기 인프라 투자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백만 톤은 아마 아주 보수적으로 잡은 것 같고, 그래서 철저하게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화학 제품 가격이 여기서 더 이상은 빠지지 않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화학 업체들이 그 대표적인 롯데케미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이 있고, 그 다음에 금호석유화학이 있는데요.
음.
다 조금 포지션이 다르죠. 한화솔루션은 이 태양광의 진심인 회사고요. 그리고 한화솔루션도 여타 그 이 피브이씨나 뭐 기타 뭐 가성소다 이런 걸 다 하고요. 금호석유화학은 고무의 진심인 회사죠.
음.
고무 어디 많이 쓰이죠? 타이어에 많이 쓰이잖아요.
네.
타이어는 업황이 좀 좋거든요. 위생장갑에도 많이 쓰이고 의료용에도 많이 쓰이고. 롯데케미칼은 어디에 진심이면 롯데케미칼은 다 해요. 기초석유화학도 하지만 롯데케미칼은 수소의 진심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화학회사들은, 야, 대표적인 엘지화학이 또 있죠. 엘지화학은 이차전지의 진심인 회사.
이차전지. 네.
그러니까 화학회사는 다 하이브리드예요. 이제 그냥 단순히 화학회사라고 보면 안 되고 하이브리드 회사로 봐야 돼요.
어. 음.
아니나 다를까 아무도 여전히 화학은 관심이 없지만 화학 업종들에 대해서 아, 여기서 더 이상 나빠질 건 없, 없어 하고 화학 업체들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심지어 가장 부진할 거로 예상되는 롯데케미칼, 요거 롯데케미칼 수급만 볼게요. 롯데케미칼 수급 보시면 주가는 거의 못 올랐어요. 지금 주가는 거의 뭐 바닥 밑에 바닥권인데요. 오늘 장 나쁜데 롯데케미칼 삼 퍼센트 넘게 수-, 나왔죠.
네.
예, 상승 나왔는데 추세는 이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지금 순매수가 좀 들어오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예. 한화솔루션하고 저희 금호석유화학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네, 뭐 그렇게 엄청나게 수급이 뭐 좋아진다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전환, 수급의 전환이 일어나고 있다. 제가 최근 한 달 동안 보니까 화학 업종 내로 전체적으로 롯데케미칼, 금호석유, 그 다음에 엘지화학, 뭐 또 뭐, 뭐였죠? 어, 한화솔루션 이런 회사들로 한 이천억 정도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좀 틈, 틈새 업종을 노려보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조적인 성장주에 집중 주력해서 투자를 하되 좀 소외된 업종 중에서 실적 turnaround만큼 주가로 좋은 모멘텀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실적 turnaround 업종 중에 뭐, 뭐 아무도 얘기는 안 하지만 화학 업종 좀 눈여겨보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수급은 중요한 거는 연속성인데, 아, 외국인 기, 기관이 계속 반도체만 살까? 그건 또 아니라고 보는 게, 최근에 사월 달에 많이 팔았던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포스코퓨처, 포스코홀딩스를 오월 달 들어서 포스코홀딩스는 여전히 많이 팔고 있어요.
네.
그냥 줄기차게 포스코홀딩스 파는데, 그나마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포스코퓨처엠, 엘지화학은요 사월 달에 팔았던 거 오월 달에 다시 사고 있어요. 너무 재밌죠. 그리고 생각보다 지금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도 안 사다가 에스케이이노베이션까지 배터리 셀 업체를 이제 외국인은 밀려고 하는지, 이 배터리 셀 삼 사에 대한 수급은 굉장히 좋은 현황이에요. 그래서 배터리 줄창 팔고 반도체만 사다가 지금 조금 스탠스가 변경돼서 배터리하고 그 반도체를 좀 같이 혼용해서 가져가려는 모습이 좀 있고요.
개인 투자자는 배터리에 대한 굳건함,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안 팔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배터리 팔지 않고 갖고 있는 한 배터리가 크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외국인 기관이 물론 이자를 내면서 계속 공매를 치고 있지만 그 공매도 물량이요, 에코프로만 일조가 넘고요.
음.
2차전지 전체 오조 오천억 정도 돼요.
네.
그럼 결국은 갚아야 되는 물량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한번 크게 터지도 터질 것 같은데 가장 대표적인 게 에코프로가 지금 오십칠만 원대까지 빠졌다가 딱 그 오십칠만 원이 그 오십칠만 사천 원인가가 공매도 그 딱 그 물량 그 평단가, 그 외국인 기관들 공매도 평단가 그 정도 나오는데 지금 오늘 보니까 또 이 칠십칠만 원까지 회복이 됐잖아요.
네. 네.
이거는 분명히 기-, 물론 에코프로에 대한 뭐 이따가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린 이게 좀 좋은 개별적인 호재도 많지만 이런 그 공매도 갚는 대차를 상환하는 이 수급도 만만치 않게 들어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 바, 보셨을 때 약간 어, 섹터별로 양극화가 돼가지고
네. 네, 맞습니다. 양극화가 핵심인 것 같아요.
어,
근데 우리는 섹터별로 구조적인 성장주로 주력으로 삼되 화학이라든지 좀 약간 소외된 업체들에도 포트폴리오 분산 차원에서는 이거를 뭐 화학이 주도주로 가기는 어렵겠지만 충분히 이런 많이 빠진 것들, 그 빈집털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보자. 어.
그 빈집털이에 대한 관심은 분명히 가져야 된다.
<laughs> 음, 화학은 너무 싸다.
네. 화학은 너무 싸다. 네.
어, 지하실.
지하실 때 바닥 같다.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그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를 이제 벌써 유월이 좀 지나가고 이제 거의 칠월로 또 다시 들어서고 있는데 2차전지가 거의 주도를 했잖아요.
네. 네네.
하반기에도 좀 2차전지 흐름이 주도주로서 좀 자리매김을 할 거라고 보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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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그게 참 어려운 게요.
네.
사실은 양극재만 갔잖아요.
네.
근데 제가 대주전자재료 얘기했다고 엄청나게 욕먹었는데 지금 최근에 대주전자재료가 제일 좀 많이 올라왔어요.
네. 어.
오늘도 주가 다 빠질 때 지금 딱 에코프로하고 대주전자재료만 올랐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양극재 집중돼 있던 그 소위 쏠림 현상이 음극재라든지 아까 말한 또 외국인과 기관이 밀고 있는 배터리 셀, 그리고 심지어 이제 그 장비 회사나 또 재미난 뭐 이렇게 약간 틈새 시장 티씨씨 스틸 같은 거는요, 그 니켈 도금 강판을 만드는 회사거든요. 요런 회사들, 그리고 뭐 장비 회사들의 뭐 윤성 에프엔씨, 디이엔티 이런, 그러니까 저는 배터리가 강력하다고 보, 보는 이유가 어, 특정 기업만 잘하는 게 아니고 생태계가 너무 잘 되는 거죠.
음.
장비도 우리가 일 등, 소재도 일 등, 셀도 일 등. 그러니까 그 생태계가 잘 돼 있는데 생태계 내에서 양극재만 주목받았다면 좀 이런 분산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왜냐면 양극재만 매출과 이익이 오십 퍼센트 성장하는 게 아니고 음극재도 매출과 이익이 백 퍼센트씩 성장하거든요. 그리고 배터리 셀 회사들도 그 덩치가 큰 엘지엔솔은요. 재밌는 건 네이버 금융의 실적 추정치가 안 빠지고 계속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요. 네이버 금융이 뭐 추정치가 맞다 안 맞다 뭐 논란은 있지만 결국은 우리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건 네이버 금융이니까 네이버 금융의 추정치가 매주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근데 아, 삼성 에스디아이는 조금 실적이 빠지는데 에스케이 이노베이션하고 엘지엔솔은 오히려 실적 추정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것은 그게 너무 좀 특징적이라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양극재 단에서도 어, 엘엔에프, 그 다음에 코스모 신소재, 포스코케미, 포스코퓨처엠, 그 다음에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엘지화학 이렇게 있잖아요. 오대 천하.
네.
유일하게 엘지화학은 실적 추정치가 올라가요. 그래서 좋게 볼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엘엔에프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비는 조금 조금씩 또 실적 추정치가 빠져요.
어.
그래서 그건 조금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 코스모 신소재 마찬가지고요. 근데 빠져도, 심지어 빠진다고 해도 이게 어, 요 표, 표 한번 먼저 볼까요, 그러면?
네.
네, 표를 보시면 실적 추정 증가만 볼게요. 양극재 실적 추정치 보면 이게 제가 그 어제 종가까지 업데이트 된 거거든요. 유월 십팔일 기준으로 어, 엘지화학이 삼 년 매출 증가율은 이십이 퍼센트고요. 영업이익 증가율은 사십오, 사십팔 퍼센트예요.
네.
어마어마하죠. 근데 포스코퓨처엠은, 포스코퓨처엠은 더, 더 높았는데 조금 줄었어요. 포스코퓨처엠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 년 평균이 오십사 퍼센트고요.
<laughs> 네.
영업이익 칠십구 퍼센트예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이 사십육 퍼센트, 어, 매출 증가율 나오고요. 평균 영업이익은 사십칠 퍼센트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평균 에코프로비엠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거죠.
네.
코스모 신소재가 실적 추정치가 없었는데 최근에 나왔는데 보니까 어, 매출 증가율은 칠십구 퍼센트가 나오고요. 영업이익은 구십 퍼센트 가까이 나와요. 팔십구 퍼센트.
네.
엘엔에프가 오, 매출 증가율 오십일 퍼센트, 영업이익 증가율 오십사 퍼센트 나오니까 이게 지금 오 대 천왕의 평균이 평균 매출 증가율이 오십일 퍼센트고요. 영업이익 증가율이 육십삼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평균이 이런데 여기서 초과, 그러니까 평균 오 대 천왕 평균보다 매출 증가율이 높거나 영업이익 증가율이 높은 거는 당연히 숫자가 찍히는 거니까 이거에 대한 당연히 프리미엄을 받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비싸지만 포스코퓨처엠이 제일 어떻게 보면 가장 주가 탄력도가 좋았던 게 포스코퓨처엠하고 코스모 신소재가 제일 좋았거든요. 그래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가 매출과 이익의 평균이 육십 퍼센트가 넘었고 코스모 신소재가 매출과 이익의 평균이 팔십 퍼센트가 넘었으니까 코스모 신소재하고 포-, 포스코 퓨처엠 계속 비싸다 비싸다 뭐 욕도 많이 먹고 그러지만 뭐 기관이 미는 종목이 아니야 그러지만 숫자가 제일 잘 나와요 사실은 네이버로 봤을 때는.
네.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랑 포스코 퓨처엠이 제일 좋았는데 반대로 실적 추정치가 계속 아까 올라간다고 말씀드린 엘지화학은 상대적으로 주가가 하나도 못 올랐는데 최근에 주가 빠질 때 덜 빠지더라고요 엘지화학이.
네.
그래서 저는 계속 엘지화학이 가, 가장 가능성이 있다. 주가 측면에서는 코스모 신소재가 상승률은 제일 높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CAPEX 투자, 그러니까 그 실제 매출과 이익이 찍히는 CAPEX로 인한 매출과 이익 증가폭은 에코프로 비엠이 제일 높아요.
네.
근데 에코프로 비엠이랑 포스코 퓨처엠의 차이가 있어요. 그거는 이따 말씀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매출 증가율과 영업이익 증가율이 다 어마어마하네요.
네네.
오 대 천왕들은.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매출 증가율과 이익 증가율이 둔화되는지 그것만 보시면 돼요. 근데 아직은 둔화되고 있는 추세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음.
물론 여기서 숫자가 뭐 일, 이 퍼센트 빠지는 거는 그렇게 저는 큰 의미는 없다고 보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지금 이차전지 기업들이 약간 조정 국면에 들어갔다라고 본다면은 지금 이차전지 기업들에서 좀 떨어, 떨어진 것들을 매수 기회로 삼아야 할지 아니면은 다른 섹터로 눈을 돌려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어, 네, 어느 업종이든 사실 계속 상승할 수만 없잖아요. 그리고 성장성이 뒷받침이 되는데 또 계속 빠지기만 하지 않거든요. 이차전지 삼십 퍼센트 조정받을 때 계속 빠질 것처럼 얘기했는데 안 그랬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선택과 집중이라고 보거든요.
네.
근데 이차전지 계속 집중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가격이 비싸고 싼 여부를 떠나서 계속 장기적으로 삼 년 이상 들고 갈 거면 이차전지의 비중을 높이되 아까 말씀드린 반도체를 담는 것보다는 반도체가 지금 싸다고 말하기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반도체가 사실 많이 올라왔거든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 저점 대비 오십칠 퍼센트 정도 올라왔고요.
네.
어, 하이닉스가 딱 오십 퍼센트 넘게 올라오니까 주춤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봤더니 하이닉스랑 삼성전자도 의외로 공매를 많이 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오히려, 어, 이차전지에 집중하면 이차전지에 대한 가격 변동성이 크니까 이차전지를 주력으로 하되 나, 예를 들어 뭐 이차전지 육 하면 나머지 삼이나 이 정도를 업종을 분산하는데 업종 분산을 저는 아예 관심이 없는, 아예 그냥 사람들 아까 말한 기관의 빈집, 네, 빈집인데 뭔가 turnaround 되는 모습이 보여주는 화학이 그럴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건설기계 중장비나 이런 쪽은 어, 완벽하게 지금 turnaround 돼서 벌, 불과 이 년 전부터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거든요.
어. 음. 화학. 음. 네.
네, 그래서, 어, 수급이 비어 있거나 실적 turnaround가 되는 업종. 근데 그거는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네이버, 카카오는 실적은 지금 너무 안 좋은데 turnaround 됐다고 말하기는 어, 신호가 확실한 신호가 나온 게 없기 때문에 네이버 카카오는 사실 주가가 너무 많이 빠져서 싼 건 맞는데 싸다고 사는 건 아닌 것 같고, 그거랑 또 똑같이 볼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게임 업종이 그렇거든요.
음.
엔씨소프트나 크래프톤 엄청 싼데 싸다고 접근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제가 봤을 때는.